네, 어, 뮤지컬 배우 한승윤입니다. 네, <laughs> 네, 생소, 네, 저, 저조차 생소한데, 네, 어, 제가 오디션, 여기 원스라는 작품 오디션을 볼 때가, 어, 음악을, 사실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, 음악을, 어, 더 오래 못할 수도 있겠다 라고 저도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
넌 내 존 메이어야.
네, 그런 <laughs> 그런 시기에 어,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니까 그냥 오디션이나 한번 봐보지 뭐. 뮤지컬 오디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경험 삼아 재밌겠다 해서 본 작품인데 어, 경력도 없고 많이 부족한 저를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저희 신시컴퍼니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저희 배우분들께 너무너무 저 같이 이렇게 잘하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에게 어, 꿈을 포기하지 않게 해준 작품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 힘을 얻고 지연 누나처럼 다음으로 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어, 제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원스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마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